Yes! 큰 산 하나 넘었다. 선생님들을 잘 따르고 신뢰한 것? 예종 1차 때는 갈매기의 아르까지나 연기했었고 2차 때는 화염의 나왈 연기했어. 슬럼프? 솔직히 없었는데. <laughs> 재밌었어. 선생님들과의 긴 대화, 그리고 킨더 초콜릿. 이게 나한테 너무 중요했어. 킨더 초콜릿. 킨더. 또 다가갈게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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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설레는 도전. 솔직히 자신 없고 할 때마다 낯설고 무서운데 그냥 설레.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, 나한테는. 차분히 누려. 나 이 얘기 진짜 너무 많이 들었어. 너의 시간이고 공간이니까 그냥 제발 누려. 한예종 2차 시험 때 보고 읽기를 하고 나서 연기를 시작하는데 거의 체감상 30초도 안 돼서 끊겼어. 그리고 내가 특기로 가져갔던 무용을 시작하는데 무용 또한 거의 음악이 시작되자마자 끊겼어. 그때는 되게 마음이 안 좋고 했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. 근데 질문도 단답식의 답변밖에 할 수 없는 질문들로 끝나버렸어. 그래서 마음이 안 좋았지. 근데 합격이라는 글자를 보고 나니까 어떤 특정 상황이나 질문이 합격을 좌우하는 거는 아니라는 교훈을 얻게 됐지. 첫 상담. 첫 상담 때 물론 내가 잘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생님과의 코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 잘 이끌고 가주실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을 때 그냥 바로 등록해버렸지 뭐. 입시 결과를 생각하면 굉장히 불안하고 조바심이 나지만 이건 내 얘기야. 근데 입시 과정을 좀 더 생각했으면 좋겠어. 너무 좋은 환경과 선생님들이 이미 있으니까 좀 더 신뢰하면서 배우고 얻는 것에 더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. 재밌는 한 해가 될 거야. 화이팅!